안녕하세요. Hi! 신디입니다. 튜토리얼이라고 해서 클릭했는데 한국말로 해서 깜짝 놀라셨죠? 제 최근 영상에 좀 한국말로 캐주얼한 영상을 많이 봤지만 튜토리얼도 한번 한국어로 하는 걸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안 그래도 한국 로드샵 제품들로만 한 발렌타인 메이크업을 올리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그거를 한국어로 찍으면 좋겠구나 싶어가지고 오늘 한번 찍어보도록 했어요. 제가 어떠한 제품들로 어떻게 메이크업을 했는지 보고 싶으시다면 끝까지 봐주세요. 그러면은 저는 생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머로는 이런 펄 베이스가 쓰고 싶었는데 로드샵에서는 바닐라코의 프라임 프라이머 블러 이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요즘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제가 strobe 크림이 없어갖고 비교는 못하겠는데 되게 은은한 펄이 엄청 이뻐요. 약간 진주와 핑크 펄 사이? 그래서 저는 건성이니까 다시 한번 수분 충전도 해줄 겸 열심히 발라줄게요. 아, 이거 자꾸 내려갈 것 같아. <laughs> 오늘 발렌타인 메이크업을 찍고 싶었는데 다음 주가 발렌타인이거든요. 그래서 또 어려 보이겠다고 사서 한 번도 안 입은 멜빵을 또 입어봤어요. 솔직히 튜토리얼은 한국말로 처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이상한데 하다 보면 되겠죠 뭐. 이 정도 광이 나오는데 저는 이런 광 너무 좋아하니까 요즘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거랑 조성아 그거 조성아 이십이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어요. 이게 조금 더 꾸덕한 제형이고 조성아가 조금 더 liquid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파운데이션은 제가 좋아하는 브이디엘의 리얼스킨 파운데이션을 써볼게요. 한 펌프 정도? 그리고 오랜만에 쿠션 퍼프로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 한번 빨아가지고 촉촉해요. 제가 최근 영상에 댓글들을 좀 전체적으로 봤는데 한국어로 튜토리얼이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튜토리얼은 한국말로 안 찍었다 보니까 그러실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이 발렌타인데이 메이크업을 하려고 제품들을 모아보다 보니까 거의 로드샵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욕심을 내서 아예 모든 제품들을 로드샵으로 교체를 하고 한국말로 찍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파운데이션은 이 정도로 발랐고 이제 영상에서 요즘 자주 쓰고 있는 클리오 스틱 컨실러로 잡티랑 언더 다크서클을 좀 가려줄게요. 제가 여기 주근깨가 있어서 여기는 항상 가려줘야 돼요. 그냥 똑같이 에어퍼프로 발라줄게요.
사실 저는 이번 발렌타인 때 특별하게 뭐 안 할 것 같아요. 남자친구랑 맞는 여섯 번째 발렌타인이라 너무 막 광이 너무 나지도 않고 너무 matte하지도 않고 이런 약간 semi matte? 이런 느낌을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 눈썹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홀리카 홀리카. 그냥 눈썹은 본인이 좋아하는 대로 너무 진하거나 산이 진 그런 눈썹보다는 그냥 좀 순딩순딩한 일자? 눈썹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눈썹이 한 올 한 올 코팅이 되게. 오랜만에 로드샵 부들 거를 발라볼게요. 그리고 나서 파우더 처리는 노세범. 살살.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을 이 팔레트 하나로만 하고 싶거든요. 이거는 에뛰드의 블렌드 포 아이즈 일 호 드라이 로즈 색상이에요. 이걸로 한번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일단 이 핑크, coral 핑크 색상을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볼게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 색상. 한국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만한 색상인 것 같아요. Coral 핑크? 발렌타인에는 또 핑크 아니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가 뭐야. 이 팔레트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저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 이 음영 섀도우 색상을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그 coral 핑크 색상을 좀 경계를 풀어줄게요. 왜냐면 음영이 많이 들어가다 보면 메이크업이 조금 dark해지잖아요. 근데 오늘은 좀 약간 상, 상큼발랄한 그런 발렌타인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서 dark brown 색상을 쌍꺼풀 라인에 좀 가깝게 칠해줄게요. 근데 이 색상이 에뛰드의 시페, 시페테랑 되게 비슷해요. 얘가 시페테고 얘는 색상이 있나? 얘 색상이 로즈 가든이래요, 이름이. 로즈 가든이 조금 더 어둡고 주황기가 좀 더 많이 도는 것 같아요. 로즈 가든을 이 쌍꺼풀 라인에 가깝게. 동양인들 눈에 음영 주기엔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이 음영 주시기에도 무쌍이신 분들한테도 이런 건 좋, 좋고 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 이 완전 어떻게 보면 엄할 수 있는 이 레드 색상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이런 납작한 브러쉬에 묻혀서 under에 한번 발라보려고요. 그럼 약간 도화 이런 느낌도 날 것 같고 오묘할 것 같아서 이쪽도.
섀도우는 지금 일단 이 정도로 하고 아이라인을 그려볼 건데 이거는 문샷 젤 아이라이너인데 이 호 다크 브라운 색상이에요. 사실 문샷이 로드샵인가 아닌가 좀 헷갈려서 <laughs> 경선 언니한테 카톡으로 물어봤더니 언니가 백화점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길거리에 매장이 있으니 로드샵 아니냐며. <laughs> 아이라인은 평소에 그리는 거랑 좀 다르게 내려 그려볼게요. 아이라인을 좀 다르게 하는 걸 보고 싶다고 하셔서. 근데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내려 그리면 너무 어색하고 이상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로 점막도 채워줄게요. 일단 계속 내려 일자로 이렇게 내려오게 그리고 있어요. 이 정도면 내려온 건가? 어려 보이는 느낌이 나려고 이렇게 좀 통통하게 내려 그렸고 다시 이 브라운으로 이 아이라이너 위에를 한번 덮어줄게요. 끝에 부분만 이렇게 발랐고 눈 앞머리 하이라이트를 주고 싶은데 이 에뛰드 룩 앳 마이 아이즈 주얼 피케이 공일공 피오니가 피어나 색상을 눈 앞머리 쪽에 한번 발라볼게요. 그냥 손으로 좀 pinky pinky bling bling해지게. 이게 펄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 시리즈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또 인생템이 머슬 매니아잖아요. 근데 이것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bling bling하게 얹어줬고 뷰러는 아마 이게 제가 에뛰드에서 받은 것 같은데 이걸로 뷰러 해줄게요. 오늘은 좀 제 기준에는 아이라인이 좀 굉장히 많이 짧고 뭔가 허전하기 때문에 뷰러를 열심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인생템 에뛰드 픽서로 컬을 고정시켜줄게요. 마스카라로는 컬픽스 마스카라 브라운을 써볼게요. 오늘 에뛰드가 굉장히 많네요. 브라운 마스카라는 아무래도 블랙보다는 좀 덜 진하고 또렷하니까 부드러워 보이고 싶을 때 좋은 것 같아요. 제 기준에 로드샵 마스카라 치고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언더는 좀 맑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하지 않도록 할게요, 마스카라. 그럼 아이 메이크업은 이 정도로 했고 다시 얼굴에 좀 지워진 부분 이런 데를 좀 가려보도록 할게요. 하이라이트 주고 싶은 부분도 이게 스틱이라서 좀 편하거든요. 그리고 다시 에어퍼프로 팡팡 에어퍼프도 맨날 쓸 때는 잘 모르겠는데 가끔가다 한 번씩 쓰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부분을 이렇게 그냥 세워서 바르기도 좋고 그리고 나서 좀 너무 약간 허여멀건한 것 같으니까 어, 에뛰드의 레이디 얼그레이 색상으로 shading을 한번 해줄게요. 콧대, 포기할 수 없는 콧대. 너무 세게는 말고 얼굴이 작아 보이게 턱 shading도. 이게 제가 전에 영상에 사용한 영국 드럭스토어 제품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그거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이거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영국 드럭스토어 제품 한국에서 구하기가 힘드니까. 근데 발색이 레이디 얼그레이가 좀 더 약해가지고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블러셔로는 이니스프리의 미네랄 싱글 섀도우 매트 중에 일 호 흩날리는 살구꽃 색상을 써볼 건데 이거는 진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 청순해 하고 써있어요. 저번 영상에도 많이 질문 주셨는데 이거는 미미박스 아엠 파우더 브러쉬인데 이거 블러셔로 진짜 최고예요. 리얼 테크닉 브러쉬랑 이거만 써요, 저는. 사이즈가 딱 볼따구 사이즈예요. <laughs> 볼따구? 제가 평소 바르는 것보다는 조금만 덜 바를게요. 남자들은 불타는 고구마 호빵맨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립을 발라볼 건데 립은 솔직히 좀 뭘 발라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립 라인을 좀 정리를 하고 이렇게 하고 레드 립스틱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플레이 원오원 펜슬 이십이 호로 한번 입술 안에부터 그라데이션 레드 립을 해볼게요. 아, 오늘 에뛰드가 굉장히 많네요, 진짜. 그냥 제가 가장 좋아하는 로드샵 브랜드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바깥 부분은 컨실러랑 섞이면서 약간 연한 핑크가 되는데 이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예쁘다. 어때요? 되게 저는 마음에 드는데? 음, daily daily하게 한번 색감 자체가 좀 lovely한 그런 색상들을 위주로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 어떤가요? 제가 좀 평소에 하는 스타일이랑 다른가요? 저는 좀 되게 어색한데 제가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겠고 이제는. 그러면 저의 어색한 한국어 tutorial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Bye! 어색한 한국어 튜토리얼. 한국어 뭐야 그게? 로드샵 제품들.